가성비 살림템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. 손난로, 보조배터리, 냉풍기, 필터, 홈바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. 실용적인 살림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지클랜 에그번 손난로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양면 발열, 삼 단계 온도 조절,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갖춘 이 스마트한 손난로를 지금 바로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LG 싸이킹 청소기 케이 칠십삼 모델 호환 배기필터 두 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LG 디오스 양문형 냉장고 냉장실 홈바 도어 바구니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을 넘어선 강력한 냉방, 초강력 트리플 냉각 리빙앤테크 얼음폭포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만나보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업소, 가정, 산업 현장 어디든 쾌적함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, Sgirl 벽걸이 에어컨 바람막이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무타공 간편 설치, 각도 조절 기능에 삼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만 팔천팔백.